경북 예천의 개포 풋고추가 일본에 첫 수출됐습니다. 2일 군에 따르면 전날 개포 풋고추 1.2톤을 일본에 첫 수출한 데 이어 매주 3회씩 총 7톤을 수출할 예정입니다. 일본 수출길에 오른 개포 풋고추는 국립농산물품질관리원 잔류농약 검사를 통과한 12농가에서 재배됐습니다. 서울 가락동 농수산물시장 전일 최고 가격으로 매입하고 최저가 32,000원을 보장한다는 조건입니다. 개포 풋고추는 당도가 높고 부드러우면서 매콤한 맛이 일품입니다. 지난 5월 30일 대구를 시작으로 서울 가락동 농수산물시장 등을 통해 소비자들의 입맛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장호연 작목회 회장은 이번 수출로 개포 풋고추의 우수한 품질과 명성을 일본까지 알릴 수 있게 됐다며 회원들과 함께 품질 향상을 위해 노력하는 등 수출 확대로 이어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